선물 어, 천연가스 관련 분석 영상 글을 올리겠습니다. 혹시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어, 네, 흐름을 한번 뭐 대충 보겠습니다. 오늘 어, 살짝 갭하락이 나왔습니다. 음, 이걸 흔히 아, 이제 N자 파동 하락이 나왔으나 어, 끝자락이 약하다 이런 의미면 좀 포지션이 애매한데, 이게 뭐, 뭐 그냥 제 이게 어디 뭐 책에 나오는 게 아니라 제가 해외 선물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그리고 작은 거에 예민합니다. 해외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 주식 같은 경우는 회사 주가가 흔들리고 어, 올라간다는 강력한 의지가 있다 그러면 흔들림에 별로 파고 없이 쭉 끌고 가서 수익을 볼 때도 있고 또 뭐 손실을 볼 때도 있는데, 음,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어, 작은 어, 움직임 하나에 또 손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항상 그런 게 제가 뭐 있었던 경우 머릿속에 메모를 해두거나 어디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거나 메모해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패턴을 한번 보시면 음, 요런 경우 이렇게, 자, 제가 좀 더 어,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해외 선물 같은 경우 어, 천연가스 요 구간에서는 아예 매매를 안 했습니다. 그죠? 요 눈에 보이는 뻔한 구간이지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매매를 안 하고, 왜 이렇게 이렇게 상방을 계속 두드리다가는 이 이렇게 보면 여기서 숏을 잡고 싶잖아요. 그죠? 숏 잡고 뭐 이게 지나고 보면 다 맞지만 음, 이때는 매매를 많이 안 했습니다. 매매를 하더라도 마이크로로 어, 몰래 마이크로 매매하지만 한두 계약 가지고만 뭐 진짜 짧게 단타 뭐 이렇게 맞췄고, 왜냐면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뭐 돌파해서 강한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거 그냥 뭐 날아가는 흐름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한번 꺾이고 난 뒤부터는 매매를 좀 본격적으로 했습니다. 왜냐면 그 다음부터는 그림이 살짝 보이거든요. 음, 물론 그 그림 보인다고 믿고 했다가 어, 한 번씩 어, 머리 터지는 일도 있는데, 음, 지금 보시면 딱 이런 패턴입니다. 어, 이, 요, 지금 보시면 딱 N자, 그죠? N자 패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점에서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지는. 음, 이 지금 그림이 조금 이상하게 나오는데 제가 다시 한번 그려보, 그려보겠습니다. 음, 제가 나스, 그 나스닥이래. 이 천연가스 매매할 때 기본적으로 뭐라 그랬습니까? 그죠? 우리가 생각하는 거죠. 급등 이거 없다. 왜? 우리가 쌀과 같은 거다. 그죠? 우리가 쌀값이 두 배 이상 올라가고 막 이래버리면 쌀 사 먹습니까? 어, 돈 있는 사람들도 쌀 안 사 먹고 그 대체식품으로 넘어갑니다. 뭐 쌀 대신 국수나 밀가루, 그죠? 일단은 쌀값이 이렇게 올라가면, 주식이 올라가면 일단은 뭐 한 삼, 사 일은 다른 걸로 넘어가죠. 그죠? 너무 비싸 버리면. 그리고 쌀값은 떨어질 거라는, 다시 안정될 거다. 왜? 나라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뭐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쌀값이 우리나라 주식 쌀값이나 이런 게 막 급등해서 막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진짜 극히 드뭅니다. 이런 때는 뭐, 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예를 들면 뭐 쌀 가격, 쌀 농사 짓는 엄청난, 그죠? 뭐 쌀 농사 지역에 불이 나거나 재난이 일어나거나, 불이 나도 그렇게 올라가기 힘듭니다. 왜? 저장해 놓은 데가 있죠. 뭐 작년 거, 재작년 거 뭐 해가지고 푸네만에 우리 뉴스 맨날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뭐 그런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여기서 뭐 많은 분들이 뭐 게시판을 보거나 하면 막 롱이다, 이제 오불 간다 막 이야기 있었지만, 어 저는 애초에 여기서 사 점 사 불 때 오면 이거는 숏을 들어가겠다, 어, 이티에프, 음, 숏 상품을 들어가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 근본은 롱이다. 매매를 할 때 큰 그 롱이다. 다만 이 다시 눌리는 자리가 어딘지 우리는 확인해야 되고, 아직 물론 끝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어, 얘네들 또 싸웠죠. 그죠? 음, 또 싸우고 미국이랑 뭐 미국 논리도 일리가 있고, 젤렌스키 입장에서는 또 답답한 흐름도 있고, 뭐 일단 싸워버렸습니다. 러시아 종전이 아직 묘연해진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가격적인 조정을 빠졌는데, 이게 분봉을 자세히 보시면 N자 파동이 나온 겁니다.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 예전에 제가 계속 추세를 꺼드려서 보여드렸던 모습 있죠, 그죠? 자, 여기 이제 시작 구간입니다. 어, 뭐냐면 여기서 어, 이 추세를 타고 가다가 overshooting이 나왔고, 이제 undershooting이 나오고 있는 구간입니다. 요 추세, 이날도 변곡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날도 변곡 구간인데, 어, 페이크 양봉 하나 올려놓고, 그죠? 이 양봉을 지나고 보면 뭡니까? 음, 숏 청산이죠. 숏 청산 물량이 지, 어, 하단 딱 정확하게 하단권에서 한번 나온 겁니다. 어, 일부 숏 청산 물량이. 그리고 어, 추세는 계속 하방으로 밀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제가 어제 <clears throat> 음, 이 지난번 음, 천연가스 차트 분석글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overshooting이 나온 다음에는 어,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난 내가 본 경우에는 주로 undershooting이 나온다. undershooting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요게 이제 마무리되는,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 방 여기서 뭐 등락폭이 있겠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그렇죠. 그러면서 한 방 나오는 구간, 그 가격대가 저는 한 삼 점 육 불 전후라고 보는데, 뭐 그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삼 점 칠 불, 삼 점 칠 불 살짝 깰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하여튼 요 라인대 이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는 하나의 파동이 끝났다. 이제 새로운 추세를 기다려야 된다. 고로 저는 오늘 어 여기서 많이는 못 샀습니다. 뭐, 뭐 저는 소액으로 해외 선물을 하고, 그리고 어 애초에 설명드렸다시피 어 콜드, 그죠? 그리고 하방에 베팅하는 거는 크게 비중, 의미 있는 비중을 실지는 않, 않는다. 다만 어 요렇게 해서 뭐 여기 더 밑으로 해가지고 추가로 급락이 나오거나 예를 들면 그런 상황이 온다면 콜드는, 콜드가 아니라 보일은 의미 있는 비중을 좀 실어서 진득하게 들고 가볼 생각입니다. 분할로 철저하게 분할로 해서 진득하게 뭐 이렇게 한번 상방으로는 진득하게 음, 비중을 실어서 먹고, 어, 하방으로 내리꽂는 거는 조금만 해가지고 그냥 간만 본다. 이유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이유는 뭐라, 뭐라고 설명드렸냐면 어, 그동안 주고 있던 음, 뭐 다른 원자재 대비 약했던 어, 미국산 천연가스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수출을 하고 있고 수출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세 협정, 관세라는 어, 무기를 미국이 트럼프가 내세우면서 엘엔지를 결국에는 팔아먹고자 하는 겁니다. 그죠? 관세라는 거는 잘못했다면 미국에 독이 되지만 엘엔지는 아무리 팔면 팔수록 미국한테 이득을 주는, 그죠? 뭐 미국 파면은 어디에도 있는 천연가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기존에 과거에 이렇게 만들어냈던 이천칠 년 이후부터 뭐 차트상으로 나와 있는 이천칠 년 이후부터 이렇게 쭉 만들어냈던 하락 추세는 이제 앞으로 향후 트럼프 최소한 직기 이 년 동안은, 이, 삼 년 동안은 이렇게 바뀔 겁니다. 요게 음, 계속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리는 이유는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이렇게 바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서 한번 살짝 위에 이 추세 상단을 돌파를 하려고 시도를 했고, 여기서 바로 돌파하려고 하는 거는 오바다. 왜, 왜 오바라고 말씀드리면, 이렇게 돌파하고 과거, 어, 볼린저 밴드 상단이나 추세 상단을 돌파했을 때는 큰 이슈가 있었을 때 아니면 돌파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지금 뭐 국제 정세에 큰 이슈가 있습니까? 오히려 전쟁이나 뭐 이런 게 더, 어, 빨리 종전되는 분위기고, 뭐 큰 이슈, 요 가격에 미칠 수 있는 큰 영향은 단 하나밖에 없죠. 엘엔지 수출할 거고 트럼프가 엘엔지에 관련, 어, 투자를 계속하고 있다. 이제 요런 부분 가지고 이렇게 돌파하고 큰 상승이 나오기는 힘들다라고 보는 게 제 의견입니다. 의견이었고 계속 그렇게 남겼습니다. 그래서 사 점 사 불 수준에서는 한번 숏을 쳐봐야 된다. 사 점 사 불, 뭐 이 불, 일, 이 불, 삼 불 에서는 어, 하방 포지션을 한번 보는 게 어떻겠나라는 게 제 의견을 남겼었고, 이제 지금 그런 부분에서 첫 눌림이 나왔습니다. 이게 눌린다 그래가지고 또 뭐 너무 하방으로 급격하게 내려 꽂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일단은 그 움직임에 대해서는 시황이나, 음, 업황 시황이나 천연가스 재고량 등등등등 날씨 등 이런 걸 살펴봐야 되겠지만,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크게 봐서는 어, 요렇게 만들어냈던 하나의 추세가 이제 끝났고 이제 새로운 어, 추세를 기다려야 된다. 그 추세가 상방이 될지 하방이 될지는 알 수가 없고 횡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움직임을 또 당분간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고로 이제 천연가스 시황에 관련해서는 음, 조금 텀을 두고 혹은 뭐 계속 남겨야 되면 남기겠습니다. 보시는데 저는 이제 여기서 어, 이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음, 여기서 하방 포지션에 대한 어, 매매 여기서 두 번째 올릴 때 제가 샀죠. 그죠? 여기서도 한번 사고 여기서 두 번 많이 비중 의미 있는 비중으로 산 건 아닙니다. 뭐 이렇게 빠져봤자 큰 돈 번 것도 아니고 음, 소액 정도 들어갔고 여기서 어, 뭐 한 번 더 살짝 더 떨어질 수는 있으나 여기서부터 어, 어, 매매 차익 실현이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고 이 하나의 추세가 끝났기 때문에 다음 추세를 기다릴 거고 그 매매 타이밍이 기다릴 겁니다. 그게 뭐 십 일이 될지 이십 일이 될지 뭐 혹은 당장 내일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또 신중히 보면서 이제 빠지면 상방 포지션을 잡을 건데 이 빠지는 폭이 어디까지 될지, 그리고 어, 미국, 어, 우크라이나 그리고 러시아를 놓고 보면서 혹시 종전이 된다 그러면 뭐 푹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죠. 그죠? 음, 종전이 갑자기 된다. 뭐 제가 볼 때 분위기상 당분간 조금 묘연할 것 같은데 그래도 계속 어, 뉴스를 어, 팔로우하면서 분위기를 지켜봐야 되는, 됩니다. 그러면 그때는 진짜 절호의 매수 찬스입니다. 근데 종전됐다고 해서 종전됐습니다. 푹 빠지고 바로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쌀값이 갑자기 급등하거나 급락하거나 급등한다고 쌀이 갑자기 급락한다 해서 쌀을 모아가지고 막 사놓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돌아나가는 것도 천천히 돌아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여러분 생각하셔서 주식처럼 막 호재가 있다고 급등하고 계속 막 날아가고 야 매출이 영업이익이 좋아진다고 급등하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걸 항상 명심해 두시고 어 과하다 싶으면은 냉정하게 생각을 하시고 어 뭐든 과하게 싸다 싶으면 또 다시 한번 냉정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생각을 하시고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나왔던 하나의 파동은 음 이게 아직 하락 마무리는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마무리는 되지 않았지만 계속 설명드렸던 이제 여기 이제 요 박스의 중간 밑이니까 여기서는 더 분할로 매도를 하는 게 맞죠. 그죠? 아, 매수를, 아, 매도를 잡아, 포지션 잡아보신 분들은 청산하는 게 맞죠. 근데 여기서 또 어중간하게 갑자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뭐가 이제 뭐 되면 이렇게 뭐 한번 폭락할 수도 있죠. 그거는, 그거는 가진 자들의 몫이고, 음, 저 같은 경우는 어, 딱 눈에 보이는 것만 매매를 하는 스타일이라 어, 여기서 매매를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뭐 미국 본장 열리면 제가 움직임 보면서 뭐 정리를 하든지 뭐 이렇게 할 생각이고, 이제, 이제 하나의 요게 시세 파동은 제가 보는, 어, 그거는 이제 다 나왔다. 그죠? 다 나왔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더 이렇게 쭉 빠질 수도 있고 뭐 알 수는 없습니다. 그 이제 업황이나 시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그냥 눈에 보이는 차트 기술적 분석으로 인한, 어, 매매는 끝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어, 정말 좋겠고, 또 새로운 파동이나 움직임이 나왔을 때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천연가스 관련해서는 다음에 뵙겠고, 낙사 시황글은 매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